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중요합니다. 우리 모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는 모두가 핑계대지 않고 더욱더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오고 있습니다. 이 순종이 누구를 위함입니까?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기 위함입니까? 저를 기쁘게 하기 위함입니까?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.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믿음 생활은요, 내가 하나도 기쁘지 않아요. 그런 믿음 생활은 내가 기쁘지 않다는 거죠. 하나님을 기쁘게 만들기 위해서 너희를 산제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지 않았어요? 내 존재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의 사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굴이 어둡더라도 때로는 졸더라도 그 존재만으로 기쁠 때가 있습니다. 내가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실까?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고 그런 우리를 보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늘샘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그 기쁨이 넘쳐나서 성도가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 봉사하기를 주저하지 않으며 누가 오더라도 교회가 환해지고 밝아지는 우리 하늘샘교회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